십이월 십칠일 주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. 디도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. 아멘. 세상 사람들은 전통이나 삶을 습관에 따라서 많은 사람이 옳다고 여기면 그것을 따르지만 진정한 바르고 합당한 길은 결코 아닌 줄 압니다. 변함이 없는 진실한 정직한 합당한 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할 때에 그 길이 옳은 길이고 진실한 길이고 바른 길이라고 우리는 믿습니다. 삼 절에 늙은 남자가 갖추어야 할 덕목은 믿음과 사랑과 인내라 하였으며, 사 절에 늙은 여자가 갖춰야 할 덕목은 거룩한 행위로 경건하게 모함을 하지 말며 술을 좋아하지 아니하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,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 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마우신 주님, 오늘 하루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일을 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복된 거룩한 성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